코리아 유튜브. 인사만. 안녕.
저보다 잘 던지는 친구가 있어요.
진짜요?
네.
앞으로 와.
아니, 근데 공, 공이
공이 다르지 않아요?
다 야구공을 했어요.
아 진짜?
네, 야구공을 했어요.
キャッチャー。はい、どうぞ。
えっと、ブロッキングの時に意識しているとこはどうですか？
자기 팀 투수에 대해 가장 잘 알아야 되고 일단 공 쪽으로 글러브보다는 몸이 먼저 따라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음.
아, 막는 동작이니까 몸이 따라가는 거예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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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tch. 어, 오타니 쇼헤이. 오타니 쇼헤이. 오타니 쇼헤이. 이네 이네 이네.
말이 잘 통해요?
항상 제가 일개국어거든요. 한국어 하나. 지금 아는 단어 다 쓰고 있어요 지금.
아는 영어 쓰는 거예요? 일본어?
영어요. <laughs> 일본어는 아예 모르니까 영어요.
아니 되게 잘생긴 친구들 많네요. 이 친구도 와, 너무 잘생겼는데요? 한국 이치방 유튜브.
kt wiz TV 위즈티비.
次の
아니 따라해달라고. 어, 따라해달라고. kt wiz
kt wiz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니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아, 아,
kt wiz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아, 아,
すごい.
네.
잘했죠, 저.
갑자기 구독 멘트를 하면 어떡해요?
요로롱 요로롱 요로롱.
로롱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로롱.
오케이.
저 아직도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어요.
무슨 충격?
저런 애들이 저한테 카와이라고 한 게
아, 거기 그, 근데 다 잡던데.
야구하다가 질문해달라 그러니 갑자기 와가지고 뭐라면서 카와이 이러는데 알아들을 수 있는 게 카와이밖에 없으니까.
충격 먹었어요?
네,
이케맨 해주면 애들 좋아해. 이케맨.
이, 이케맨.
민석 이케맨.
이케맨.
잘생겼다고.
일때 생각 안 나요? 이런 거 보면?
아, 저 어릴 때 생각나요. 전, 저는 최정 선배님이 주최하시는 약간 자선 행사 초등학교 때 갔었단 말이에요.
어,
딱 그때 생각나요.
그때도 이런 거 했어요? 가서?
했죠. 최정 선배님이 팁 올려주셨어요.
오,
저 초등학생 때.
Very fast. Your thing here. No chance, okay? Push. Straight. Okay. 어... 아, 답답하네 이거.
불러 이렇게 계시네요.
정훈이 형, 정훈이 형.
<laughs>
공을 칠 때 어쨌든 치려면은 준비 자세가 돼 있어야 되는데 제, 내 생각에 준비 자세는 이 자세가 돼야 되는데 공을 치기 전 이게 아니라 요렇게 되어 있다고.
バッティングするときは、まあ、まあ最 初今の子たちは、
손은 여기 있고 그러면은 공을 절로 칠 수가 없고 요렇게 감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티를 치더라도 앞에 두고 가볍게 감아치는 게 아니라 조금 몸에 가까이 두고 센터 방향으로 강하게 치는 법을 익히면은
うん。ティーバッティングするとき作って打った方が、
그러면은 공이 감, 감겨치는 게 아니라 센터로 밀어서 보낼 수 있다고.
ま あ センター向きに。
오케이. 감사합니다. 씨, 사람이 말이 통해야 돼.
그쵸. 바뀐 거 같아요?
아, 모르겠어요. 아, 내가 아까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와, good.
칠 때 이렇게 내려오지 말고 한 번. 어, no. Hitting. 하이 하이. 맞히더라도 위에 맞추지 말고 아래를. 아, 오케이. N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리아 에런 저지. 코리아 에런 저지. 코리아 에런 저지.
Korean Korean 스탠드 스탠드. 어, 뉴욕 뉴욕 양키스. 어, 양키스 스탠드. 한국 그 몬스터.
프레젠토래요. 쓰레기요. 어린 친구들이 카, 카와이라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
너한테 귀엽대?
타티스 주니어? 타티스 주니어?
누군지 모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타티스 주니어. 샌, 샌디에이고 타티스 주니어.
잘 보는 거
저희 이정호 있습니다, 진짜로.
예의 예, 잘 쳐요. 안 돼. 긴장했어. 긴장했어. 잘 치는데 긴장했어.
아는 애는 아니죠? 아, 알던 사이라서 막 밀어주는 거.
아, 왜 그래? 일단 저희 쪽 또 치면 저희 쪽 와주세요. 잘 치는 애들 많아요.
짜자잔.
고시엔 가면 항상 이렇게 쓰잖아요.
고시엔 스타일?
어이.
머리 위로 밀어야 돼.
아, 그건 안 돼요.
다들 긴장했어. 긴장했어. 카메라 보니까 긴장했어.
자, 좌타 많아요 여기?
여기 딱 세 명.
세 명?
어, 이치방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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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널.
어. 유튜브 채널.
인, 어, 인사.
어.
자기소개.
僕の名前はろくねん生の中田寛介です。ポジションはショートとかサードとかやってます。好きな食べ物、好きな食べ物は唐揚げで、趣味は、まあ、ゲームをすることとか勉強をすることです。あ、寿司、寿司。
寿司？
I like sushi. Okay. ウィジーティーブイ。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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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서만 있는 게 아닌 이제 세계 진출.
Worldwide?
네, 완전. 오케이, 성훈 나한테 화냈으니까 성훈 패스.
하나, 둘, 셋.
<laughs>
고향이 어디세요?
고향이 어디세요?
부산입니다.
저도 부산입니다.
부산.
광주 광역시.
광주.
저 대구 이제 대구 팀은 삼성 라이온즈가 있습니다.
대구.
대구.
まあ、韓国の三星ライオンズがいるところ。
모른다.
경기도.
네, 경기도.
경기.
고향을 왜 물어본 거지?
그러니까 한국어로 외워왔다잖아요. 그러니까 외워온 거지.
일본 밥 먹었어요.
일본 일본 어. 밥에 맛있어.
뭐가?
카레.
카레 라이스, 돈까츠, 라멘, 야키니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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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서 가장 강한 야구팀은 어디예요?
오.
kt wiz.
kt wiz. 이번 일본 요코하마 우승했나?
네.
K kt kt.
케이티비.
어, 일본 요코하마, 한국 kt 위즈. 쌤쌤.
스크래치. 스크래치.
今日は野球を教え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韓国へ行っても頑張ってください。
V V V.
サインください。サインください。
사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V V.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너무 귀여워.
사인.
사인. Thank you.
많이 많이 이치에서 놔드려요. 이치에서.
일렬로 서. 아니, 애들이 일렬로 서고 저희가
아, 우리가 가는 거야?
저희가 저희가 팬 가는 거예요? 입장으로.
그래, 우리가 가는 거야.
가는 거네요.
승리의 하이파이브.
찍으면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저희가?
오케이. 승리의 하이파이브.
승리 하이파이브 일 인칭 시점.
천성호 팬.
네.
하이파이브 하긴 하는 기념이 어떤가요?
너무 기분 좋아요.
아, 오늘 승려가 된 기분이네요.
이런 거. 이런 거요? 이런 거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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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グローブプリ。
写真、カメラ。
이거 이거 형 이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 궁금해하던데. 자신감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あ、自信感って書きました。まあ、まあ自分を信じろって、まあ自信感っていう。
아.
でかい、俺に変えた方がいいと思うぜ。
뭔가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엄청. 약간 애들을 보면서 제 자신도 약간 돌아보는 되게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었고 근데 애들이 좀 귀엽네요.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또 다음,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다음에 더 불러주시면 더 재밌게 애들 도구도 좀 챙겨와서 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또 오면 멋지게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撮ります。はい、撮ります。